119 대작전 70일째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사 주님의 낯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하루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적 전쟁으로부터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주님 말씀하시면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리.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서 또 따르면 풍성한 복 받으리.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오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을 위해서 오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성도들의 가정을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지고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 드려지는 두향의 비전을 품고 두향의 영성이 나타나는 가정들로 삼아 주옵소서. 모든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정의 가훈 삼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따르게 하옵소서. 오늘 먼저 가정 놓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아버지 이 코로나 기간을 통하여 주님 앞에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모든 가정을 하나님 아버지, 가정 안에서의 신앙생활이들이 신실하게 이루어지는 모든 믿음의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세워지게 도와주옵소서. 말씀이 거하고 모든 상황과 아버지 일거수일투족 속에 기도가 함께하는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문제 없는 가정이 없고 고민 없는 가정이 없습니다. 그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기도로 나아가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가정이 하나님 말씀으로 가훈 삼고 말씀을 부지런히 쫓고 말씀을 주야로 청종하고 그 말씀을 바라보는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경외하는 가정들이 되게 하시고, 부모가 자녀가 또한 어버이들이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기억하는 훈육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가정으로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해 주옵소서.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아시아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대만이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동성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동성애 축제를 열고 있는 법안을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수십만 명, 거의 15만 명 정도가 모이는 그런 큰 모임을 열었는데, 하나님 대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말씀 떠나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 가운데 붙잡히는 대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무슬림과 기독교들이 충돌하고 있는 양상 속에서 참 여러 가지 어렵고 많은 사상자가 있는데 복음 전할 기회로 교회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축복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대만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인간들의 유불리와 이해관계를 따라 법을 정하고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동성애를 조장하고 또한 축제들을 하면서 여러 가지 합법화의 과정으로 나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주님, 대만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성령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우상들, 아버지 경외하지 아니하고 있는 수많은 것들, 아버지 그 땅 안에 나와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하지 아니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땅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땅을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아버지 그 땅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아버지 짓궂은 여러 가지 이슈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들이 아버지 흐트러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두 국가가 충돌하고 유혈 충돌들이 일어나고 있는 과정 가운데도 교회가 생명을 걸고 사랑을 전하고 식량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말씀하신 역사가 땅에 모두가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보존하시고 보호하시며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더욱 아름답게 땅 말씀
인도해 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인정하고 아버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인도하시고 함께하심을 기억하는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땅의 끝이 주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시옵소서. 주님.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모든 어그러진 것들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가정을 세우시고 가정을 통해 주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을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 또 성령님 안에서 세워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웃과 열방을 향하여 쓰임받는 우리 가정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운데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가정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한 대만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상이 가득 차 있는 그 땅, 아버지, 그 땅에 동성결혼 합법화로 인하여 일어난 많은 축제들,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인간의 인권을 주장하고 있는 그 땅 안에 다시 한번 하나님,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의 기준이 회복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 땅의 기독교인들이 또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모든 것들이 떠나가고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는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서로 극렬하게 다투고 싸우고 있습니다. 유혈 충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기독교인들이 무슬림들을 품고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다툼을 종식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아름다운 관계로 회복될 수 있도록 주의 긍휼과 은혜를 그 땅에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며 오늘 이 새벽에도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네, 오늘 119 대작전 70일째가 됐습니다. 이제 꺾어져서 내려막길로 가고 있습니다. 119일 동안 하루에 한 번 구하는 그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또 영적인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11장 13절 말씀입니다. 잠언 11장 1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것을 숨기느니라. 아멘.
119 대작전을 지금 70일째를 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다루었던 가장 많은 부분이 무엇일까 제가 이렇게 들춰봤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오늘 다루고 있는 이런 입술, 입, 우리의 말, 언어로 행하는 그런 부분을 여러 번 다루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거짓 증언, 뒷담화, 말다툼, 허풍, 오늘 말씀하고 있는 비밀 누설, 다 어디서 출발할까요? 우리의 입, 말, 조심. 여기에서 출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 것이죠. 우리 혀, 우리 입, 우리 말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불과 같다 말하지 않습니까? 산을 다 태워버리는 그런 불과 같다. 또 큰 배, 크루즈 같은 배 있잖아요. 그렇게 큰 배라 할지라도 작은 키로 좌로 우로 조종한다는 거죠. 우리 혀를 얼마나 잘 다스리고 절제할 줄 알고 잘 쓰느냐에 따라서 유익이 되기도 하고 해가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잘 감추어 줄 부분도 있고 또 드러내야 할 부분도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기도할 때는 다 얘기해도 돼요. 하나님 앞에는 다 쏟아놔 대도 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앞에 다 쏟아내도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사람 앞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절제할 수 있는 것, 또 드러낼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잘 조절돼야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공동번역에서 보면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입방아를 찧고 다니는 사람은 비밀을 흘리지만 속이 듬직한 사람은 비밀을 지킨다. 입방아를 찧고 다니는 사람으로 묘사를 하고 있고, 공동번역에서는 할 일 없이 남을 헐뜯는 사람은 남의 비밀을 드러내지만 진실한 사람은 비밀을 지킨다. 입방아를 찧고 다니고 남을 헐뜯고 다니는 것으로 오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남의 약점, 허물, 부족한 점, 그것을 막 들춰내고 다니는 지혜롭지 못한 것이죠.
자, 1대1 양육을 하는데 부부가 같이 있었는데 부부 따로, 남편과 아내 따로 이렇게 1대1 양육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남편과 이렇게 하게 됐는데 남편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내지만 사랑하고 모든 것을 다 털어놓지만 그런데도 털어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 그랬어요. 그 문제가 어떤 것이었냐면은 자신의 가족에 대한 문제였어요. 형제에 대한 문제. 그것을 털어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때로는 연약함을 덮어주어야 될 때가 있는 거죠. 모든 것을 다 드러내고 우리는 100% 다 드러내야 된다. 그런 것은 사실 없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는 다 드러내도 됩니다. 그러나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때로는 보호해주고 허물을 덮어주어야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제가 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제가 풀타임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전에 인사과에 있었다 그랬죠. 인사과에 가면은 사람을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거기는 사람의 채용부터 시작해서 인사, 고과, 근태, 노무, 복지, 급여 모든 부분을 다 다루기 때문에 저희가 갖고 있는 이 캐비넷에는 그 사람에 대한 정보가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인사과 직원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막 떠벌리고 다닌다면 어떻겠습니까? 큰일 나는 거예요. 비밀 누설이죠. 감옥에 가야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타인의 연약함을 덮어주고 드러내지 않고 보호해 주어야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집사님, 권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런데 막 어느 순간에 자기가 한 사람한테 얘기했는데 온 사람이 다 알고 있다. 그러면 어려울 수 있는 거죠. 이것은 꼭 지켜주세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것이 다 돌고 있을 때 그것이 정상적으로만 또 가도 괜찮은데 그게 점점 부풀어 나잖아요. 눈덩이처럼. 결국은 요만한 게 막 엄청나게 큰 거로 와갖고 뒤통수를 탁 때리잖아요. 그러면 교회의 시험을 받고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사람에 대해서 할 말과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 있는 것입니다. 요즘 연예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토로하는 것이 그런 악플에 대해서 그런 것을 듣고 참지 못해서 너무나 괴로워서 또 세상을 떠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원칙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허물, 또 연약한 점 덮어주고 이해하고 기도 제목으로 삼자. 내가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 제목으로 삼자. 비록 목장 안에서 이루어진 기도 제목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흘러보내는 것이 아니라 공개해야 될 것은 공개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철저히 비밀을 지켜야 될 것은 지켜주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마음이 신실한 자, 그 사람을 속이 듬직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진실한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듬직한 사람이 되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실하고 신실한 사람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위에 또 우리 가정에 우리 옆에 사람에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맡겨주신 영혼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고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축복하는 그런 아름다운 통로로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남의 허물과 연약함들을 함부로 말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우리에게 삼으시고 축복의 입술로 우리를 삼으셨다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입술을 잘 다스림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도 함께 하시며 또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그곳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평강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